안녕하세요, 넬구렌트입니다. 여기는 칠백육십 왕국, 꽤 많은 연맹들이 모여있는 서버입니다. 이곳으로 이주한 것은 바로 하루 전, 이미 많은 연맹들이 모여있어 이십일억 투력 이하는 왕국 이전권이 한 장만 필요했던 도시 서버 헬섭입니다. S패밀리와 슈가패밀리, 케이에프케이 등 예전에 같이 다니던 예- 레기온 연합이 같이 합을 맞추고 있고, 많은 연맹들이 두 진영으로 나뉘어져 매일 서로서로 연속 집결을 다니는 상황이죠. 저는 지금 게임 내 이름을 동팅천으로 바꾼 상황입니다. 계속 텍스맥스로 해놨더니 어, 텍사스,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제가 깨어있을 때는 온라인일 거라 짐작하고 공격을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동팅천, 별 뜻은 없고 그냥 저희 동네에 있는 중국 음식 식당 이름인데, 제가 활동하는 미국 낮 시간에 한국과 중국은 새벽이니까 중국풍의 이름으로 바꿔봤습니다. 지금 패밀리어 장비를 장착한 채로 어제부터 아무 활동도 안 하면서 오프라인인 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온오프 자동으로 확인하는 프로그램이 널리 쓰이는데 뭐 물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겠지만 주성에서 행군이 발생하거나 장비 교체, 연맹원 가속 지원 등, 오! 전쟁 시작, 시작됐습니다. 정말 동시에 집결 공격을 하네요. 서로 디스코드 같은 음성 채팅을 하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집결 공격 대-, 개수는 여섯 개. 집결자들의 스펙은 아까도 잠깐 확인했지만 다행히 무지막지한 천상계 친구들은 아닌 것 같아요. 신화 결전에 신영웅 삼 대장 있으면 진짜 무서운데 그 바로 아래 정도. 여전히 무섭긴 하지만 일반 과금 영웅을 보유한 친구들이 대부분입니다. 우편이 하나 왔네요. 에스지유 연맹에서 일어나요 라고 메시지가 왔는데 맥주가 보냈네요. 맥주는 예전에 게임 같이 하던 친구인데 제가 이름을 잠시 바꿔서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나 봅니다. 마치 일어나세요 용사여 라는 짤이 떠오르는군요. 연맹 채팅창에 추가 지원 얘기는 해놨는데 요즘 유견집이면 상당히 무섭기 때문에 배틀피버 발생하지 않도록 추가 지원을 안 하는 방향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유한 병력 구성 정도면 추가 지원 받아봤자 뭐 집결 공격 한두 개 맞으면 추가 지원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굳이 추가 지원 받고 안 받고는 큰 차이가 없죠. 지난번 영상에서도 증명된 사실이고요. 자, 연속 집결 방어에 알맞게 진형을 궁병 돌격진으로 미리 바꿔둡니다. 지금 이 분 넘게 남은 상황. 집결자 스펙을 하나하나 보니까 다행히 정말 무서운 남작 황제급 천상계는 없는 것 같네요. 일반 과금 영웅 집결자들도 물론 무섭기 때문에 상당한 피해는 있겠죠. 신화 결전 장비 장착한 친구들도 몇몇 보이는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스펙이고요. 특히 여섯 개의 연속 집결인 만큼 오프라인인 상대에게는 정말 무서운 친구들이죠.
집결 출발하기까지 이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미리 손가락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얘네가 여섯 명 동시에 모두 동시에 출발할 것이기 때문에 familiar 장비로 맞으면 피해가 너무 클 것이고 하나하나 맞으면서 방진을 바꾼다거나 치료를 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여섯 개의 집결 공격이 모두 출발한 후에 저는 전투 장비로 바꿔주고 바로 랜덤 이주를 해서 집결 공격을 모조리 잡아먹는 그런 작전을 써보겠습니다. 장비를 교체하자마자 랜덤 이주를 해야 하기 때문에 손이 정말 빨라야 하죠. 조금이라도 느리면 얘네 집결자들이 집결 해체를 해버릴 테니까 그건 아주 아쉬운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여러 번 연습을 해보았고요. 이제 일 분이 채 안 남은 상황입니다. 추가 지원 하나도 없이 여섯 개의 집결 공격을 동시에 받은 후 병력과 투력이 얼마나 하락할지 한번 확인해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지금 제 투력은 십사억 이천칠백만입니다. 누가 단타 공격을 오는데요. 아, 에스지유 연맹의 밤비님이 창기병 한 마리로 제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음, 자, 지금 집결은 십오 초 정도 남았습니다. 바로 옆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서, 음, 한 칸 뛰어서 출발하니까 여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모두 출발하는 걸 확인한 후에 장비 바꾸고 도망갈게요. 자, 일 초. 어, 집결 대기 중. 고무줄을 걸어놨나 본데요. 시간 맞추려고. 그래도 일 분은 출발했습니다. 약 이십 초 정도, 십오 초 정도 남은 행군 시간. 지금 다섯 개가 출발한 것 같고 시간이 간당간당하니까 바로 장비 바꿔주고요. 랜덤 이주 써줍니다. 오케이, 당연한 얘기지만 불은 안 나고 연기만 폴폴 올라오는 제 주성 지휘관을 모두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왕국 신문에는 지휘관 감금했다는 소식이 줄줄이 여섯 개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찢었다 라는 표현이 적절한 상황이죠. 수비 승리가 줄줄이 있어요. 제 투력은 십삼억 오천칠백만으로 줄었고, 어, 그러니까 약 칠천만 투력이 하락했네요. 아주 선방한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소멸수가 또 천삼백만 정도 올랐습니다. 요즘 바빠진 이후로 단타 공격은 안 다닌 지 오래됐는데 몇 달 사이에 집결 방어로만 소멸수를 일억 정도 올린 것 같습니다. 아까 밤비님이 단타로 경고를 해주시면서 마지막에 본인의 지휘관을 보내주셨어요. 진짜 센스 장렬이네요. 밤비님의 지휘관 투척 덕분에 더 강해진 상태로 집결 방어를 했습니다. 나머지 집결 공격들은 모두 승리의 빅토리, 수비 승리와 지휘관 생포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적들은 모두 전멸, 당연히 사 티어, 오 티어 섞어서 왔을 테고 제 피해는 적게는 백만에서 많게는 이백만, 모두 이 티어 손해겠죠. 숫자만 봐도 제 피해가 더 적지만 사, 오 티어와 이 티어 피해를 비교하면 제가 훨씬 이득이고 여섯 명의 지휘관까지 완벽히 잡아버렸습니다.
지휘관에게 바로 악마의 버섯을 먹이고 있네요. 성전에는 사망한 이 티어 병력으로 가득 찬 백오십만 병력이 들어있죠. 이것도 다 부활시키려면 또 며칠 걸리겠네요. 현재 병력 상황을 확인해보면 오 티어와 사 티어는 변함이 없고 이 티어만 피해가 있습니다. 궁병 약 육백만, 기병 삼백만 정도 죽은 것 같은데 어, 치료소와 성전에서 살리면 총 칠팔백만 정도 죽은 게 되겠네요. 아주 선방입니다. 병력 before after 비교는 이따가 자료 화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휘관 넣어주신 감사한 밤비님의 포로는 바로 풀어드리고, 아까 밤비님도 그렇고 에스지유 연맹에서 저한테 메시지를 많이 주셨네요. 감사하게도 정말 가족처럼 걱정해 주셨습니다. 총 여섯 명의 집결자 지휘관을 다 잡았는데 두 명은 이미 버섯을 먹였고요. 그중 한 친구가 딜을 걸어왔습니다. 수정 오만을 줄 테니 지휘관을 풀어달라고 하는데요. 물론 거절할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섭튀에서 다른 왕국에 가서 저 집결자들의 손발을 묶는 방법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하면 제가 피곤하고요. 저쪽 연맹들에게 뭐 집결자가 더 없는 것도 아니고 수정이나 골드 받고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버섯을 한 명 더 먹였네요. 수정을 선물 받으려면 같은 연맹에 있어야 하니까 탈퇴하고 연맹을 하나 새로 만듭니다. 다른 한 친구도 지휘관 석방 딜을 걸어오는군요. 내 리더에게는 자유의 대가가 있다. 음, 대가를 줄 테니까 지휘관을 풀어달라는 얘기 같습니다. 수정으로 선물을 받을 텐데 무엇을 원하는지 묻는군요. 아, 킹덤 타이쿤 토큰 받고 싶긴 한데 그건 백 개의 수정 육만 개라서 그냥 가속으로 받아야겠군요. 칠 일 가속 다섯 개를 달라고 하고 바로 다섯 개 받았습니다. 석방을 해주고요. 다른 친구는 수정 사만에 해달라고 하네요. 뭐 그 이상 없다는 건 거짓말이겠지만 그냥 쿨거래 하는 걸로 사만에 딜을 하죠. 자, 다른 친구한테도 이어서 칠 일 가속 네 개를 받고 지휘관을 바로 석방해 줍니다. 다른 집결자들에게도 메시지를 보내서 수정으로 딜을 걸어봤는데요. 이 친구가 하는 말은 장신구가 어쩌고 무슨 소린지, 아, 투력이, 투력이 이 친구보다 제가 더 높아서 수정을 줄 수 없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투력 집결자가 있었네요. 어쩔 수 없이 골드를 받고 석방해야겠는데요. 어, 대충 한 삼백 엠, 삼백 밀리언 받고 석방해주면 되겠죠. 보통 집결자들 이 정도 받고 풀어준 기억이 있거든요. 자, 이 친구는 잘 좀 봐달라고 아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 삼백 엠의 골드를 바로 지불했네요. 왕국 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골드가 별로 없었는데 아주 잘 되었습니다. 오, 메시지에 obrigado라고, obrigado 제가 그나마 아는 포르투갈어 한 단어, 감사하다는 뜻인데 인사를 하고 딜을 마쳤습니다. 아, 다른 한 친구는 왕국전 하면서 수정을 다 썼다는 거짓을 고하고 있는데요. 뭐 수정 줄 마음이 없, 없다는 얘기겠죠. 뭐 있었으면 진작에 먼저 물어봤을 테니까. 이제 남은 친구들은 골드로 석방해서 연맹 창고에 골드를 넣어두든지 해야겠습니다. 오, 석방금으로 아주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짭짤하네요. 마지막 남은 집결자까지 석방금을 지불했습니다. 저는 이제 부자가 되었네요. 구백 엠의 골드. 와, 세금 떼고 구백 엠. 어, 백 엠만 더 있었으면 billionaire가 될 뻔했습니다. 자, 로그를 이제 확인해 볼 텐데 어차피 이전 영상들에서 연속 집결 받, 받은 로그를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뭐 자세한 내용은 크게 불필요한 것 같고, 오늘은 그냥 집결 방어 직전의 병력과 이후 병력, before after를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 해볼까 싶네요. 자, 오 tier가 제가 처음에 각각 이십만 정도씩 있고 사 tier는 백이십만, 뭐 백육십만씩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tier, 보병이 천이백만, 궁병 천삼백만, 기병 천칠백만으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기병 생산할 자원이 많아서 기병을 많이 만들어두고 적 familiar skill이 가장 큰 부대를 공격하는 스킬 있죠. 그거 할 때 기병을 희생양으로 두려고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역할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궁병을 많이 만들어 뒀더니 저번에는 궁병에 완전 집중 포화를 당해가지고 좀 아깝더라고요. 제가 기병 만들 때 필요한 자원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어, 그걸로 기병을 많이 뽑은 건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결 방어가 끝난 지금의 병력 상태, 오 tier와 사 tier는 변함이 전혀 없죠. 이 tier가 두툼하게 몸빵을 잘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 몸빵 이 tier는 궁병 돌격진으로 다 막았기 때문에 뒤에 제일 뒤에 숨어있던 보병은 피해가 전혀 없고 궁병 천삼백만에서 칠백만, 즉 육백만 정도 손실되었고 기병 천칠백만에서 천사백만, 삼백만 정도 손실되었습니다. 합쳐서 약 구백만 정도의 피해를 입었는데 음, 성전과 치료소에서 다 살리고 나면 칠백만 정도 잃게 된 셈이죠. 이 tier 궁병은 뭐 연맹축제 하면서 생산하면 또 금방 하니까 어, 정말 괜찮은 집결 방어를 오늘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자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이런 연속 집결 방어인데 familiar 장비로 잠수인 척 했던 낚시가 또 잘 통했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